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장입니다. 지난 시월 구일 신해혁명 백십 주년 기념대회에 참석한 시진핑은 대만과의 통일은 중국의 절대적인 과제라고 또다시 강조했습니다.
台湾问题纯属中国内政，不容任何外来干涉。祖国完全统一的历史任务一定要实现，也一定能够实现。
그러자 그 다음날 대만의 건국 기념일인 시월 십일 쌍십절에 차이잉원 총통은 중국의 통일이라는 단어를 위협으로 받아들이며 더 강한 군사력을 키워 이에 저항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중국은 이번 달 들어서만 벌써 전투기와 폭격기 백오십여 대를 대만 영공에 투입하여 대만을 위협했으며, 바이든 대통령은 이십일일 씨엔엔이 주최한 타운홀 행사에서 대만이 중국의 공격을 받을 경우를 가정한 질문에 미국은 대만을 방어할 것이며 우리는 그것에 전념하고 있다고 밝혀 다시 한번 대만 편에 설 것임을 천명했습니다. 지금까지 역대 중국의 지도자들은 모두 대만과의 통일을 강조했지만 흡수 통일까지 선언한 사람은 시진핑이 처음입니다. 그는 아무도 이루지 못한 대만과의 통일을 통해 모택동의 반열에 오르고 싶어하는 것이며, 이를 통해 천안문에 걸려져 있는 모택동의 초상화를 자신의 초상화로 바꾸고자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중국은 미국에게 대항하기에는 역부족이었지만 이제는 한번 싸워볼 만한 힘을 갖췄다고 생각하고 있으며 미국을 예전의 그 강력한 미국으로 보지 않는 자신감마저 갖고 있습니다. 이를 증명이라도 하듯 지난 칠월 이십육일 미국 공군대장인 존 하이턴 미 합동참모본부 차장은 대만 해협에서 미중 간의 충돌을 상정한 전쟁 시나리오에서 중국군이 우리를 능가했으며 미군은 패배했다고 공개적으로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러다 보니 대만의 정치권은 중국의 침공에 늘 촉각을 곤두세우며 독립을 주장하는 집권당 민진당과 통일을 주장하는 국민당과 연일 마찰이 벌어지고 있으며 십이일에도 같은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你们总是要展现一下保卫台湾的决心嘛！我怕到时候投降的第一个是你，第二个是蔡英文啊。你院长，什么叫做我更小？请问一下院长是什么意思？
我特别
他可以这样子出言羞辱立法委员吗？要求他道歉。他怎么可以羞辱立法委员？
여기에 중국의 대만 침공을 가정해 대만 방송에서는 여러 가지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如果一开始就用一种全面性的战争来对付台湾的话，那我告诉你，台湾你说要撑过三天都很难。嗯，他如果密集的连续进行七十二个小时的飞弹的攻击，这里面包括火箭、多管火箭，然后巡弋飞弹，然后弹道飞弹攻击，然后飞机的投弹。那我告诉你，在这个情况之下，大部分的飞机，甚至可以说所有的飞机，包括大部分的船舰都会被摧毁掉，包括地面上作战部队，大家都没有办法发挥它的就是维持它的有生战力。那这个，那你认为这可以撑几天呢？因为我可以撑十天，撑两个礼拜，我认为这脑袋才有问题。
이렇게 미중 간의 대만을 두고 긴장이 지속된다면 이제 우리도 이런 질문을 생각해봐야 할 때가 됐습니다. 대만 해협에서 미중 간의 충돌이 발생해 주한미군이 출동하면 어떻게 될까? 미 해군이 제주 해군기지를 기항지로 사용하려 한다면? 만약 미중 충돌이 중일 충돌로 번지고 미국은 동맹이라는 이름 아래 한국에 참여를 요구한다면? 이에 대해 중국과 혈맹관계에 있는 북한은 어떻게 나올 것인가 등 우리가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될 안보 관련 문제이지만 우리는 그동안 이에 대해 지나치게 둔감한 모습을 보여온 것이 사실입니다. 미국은 주한미군의 참전 여부에 대해 명확한 입장을 이미 내놓은 적이 있습니다. 올해 오월 십칠일 폴 라캐머러 주한미군 사령관 지명자가 미 상원 청문회에서 한국군의 점점 커지는 국제적 범위를 감안할 때 한반도를 넘어선 동맹 협력의 기회가 생겨나고 있으며 이에 인도태평양 사령부의 비상상황과 작전 계획에서 주한미군의 군대와 능력을 포함하는 것을 지지할 것이라고 발언했습니다. 복잡하게 들리는 이 말은 간단히 정리하면 유사시 주한미군을 한반도 밖에 투입할 수 있다는 전략적 유연성을 강조한 것입니다. 전략적 유연성은 미군을 붙박이에서 기동타격대로 탈바꿈하겠다는 미군의 개념이며 이에 따라 주한미군도 파견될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한 것입니다. 중국의 군사 전문가들도 한국의 참전 여부에 대해 각자 여러 의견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这个台海两岸发生了这种军事冲突的时候啊，那文在寅他不会让韩国的军队或者军事力量来介入台海问题的，因为他不但和朝鲜有矛盾，要在这个问题上，那对韩国是巨大的这一种利益的损失。
如果这个战争演变成为中美之间的为主的战争，不排除韩国会参加。大家还记得吗？越南战争的时候，韩国是派出部队去的，那个时候是美国要求去的。当然了，韩国他会判断形势的发展，如果对美国有利，那韩国一定会参加。所以大家绝对不要有幻想说韩国绝对不会参加中美之间战争，只不过说韩国要取舍自己的战略利益而已。
이렇게 중국의 침공 가능성이 높아진 뒤 대만에서는 유튜브와 블로그를 중심으로 중국이 침략하면 일본 자위대의 참전은 물론 한국군 또한 와줄 것으로 예상하는 의견들이 상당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대만의 삼립신문망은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시 한국군의 개입 여부에 대한 한국 네티즌들의 반응을 소개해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해당 신문은 한국의 온라인에서 만약 중국이 대만을 침략하면 한국군이 개입하여 도움을 줘야 하는지에 대한 질문에 수많은 한국의 네티즌들이 답을 달았고 그들의 의견은 대체로 부정적이었다며 몇 가지를 간략하게 소개했습니다.
대만과 우리가 무슨 사이라고 우리가 도움을 줘야 하나요? 대만 도왔다가 북한이랑 전쟁 치를 것 같은데? 한국군이 대만에 왜 가? 미군이 압력 넣으면 한국도 참전해야 함. 대만 도우면 중국이랑 전면전은 불보듯 뻔할 텐데? 절대 대만에 한국 군대 보내는 일은 없을 듯. 일본이 대만 도와준다고 했으니 한국은 안 가도 됩니다. 해당 뉴스를 본 대만 네티즌들은 수많은 의견을 남겼습니다. 한국이 도움을 준다는 것은 한마디로 불가능해. 게다가 북한이 한국을 칠 수도 있고. 수교도 안 맺었는데 도움을 줄 이유가 없지. 오히려 대만이 망해야 한국은 더 좋아할 것 같아. 한국이 바보예요? 북한과 한국이 전쟁 나면 대만이 한국 도와주러 가나요? 생각 좀 합시다. 한국은 오히려 그 틈을 타 일본을 칠 것 같은데. 한국이 불가능하지. 꿈꾸지 말자. 주한미군이 움직이면 미국이 한국에게 대만 참전을 강요할 것입니다. 한국이 대만을 돕는다고? 혹시 번개라도 맞았나? 대만 해협이 중국의 앞바다가 된다면 한국과 일본은 어떤 문제에 직면할까요? 그러니 한일은 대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을 위해 개입하게 되어 있습니다. 한국과 미국은 혈맹이야. 한국은 반드시 도움을 주게 되어 있어. 뇌가 있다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지. 국방력 세계 육 위에 한국이 대만에 온다면 큰 도움이 될 텐데. 한국이 관심을 주는 나라는 미국, 중국, 일본, 그리고 유럽의 선진국들입니다. 기타 다른 나라에게 한국은 자신의 국방력을 써서 문제를 해결하려 하지 않습니다. 대만의 국방력이 한국보다 강했다면 대만에 와서 도와달라 이런 말도 안 할 텐데. 생각해보세요. 한국이 전쟁을 하면 우리는 우리의 무기, 우리 군인들을 보내 도와줄까요? 생각들이 너무 많군. 한국에게 대만은 안중에도 없는데. 연내로 예정된 미중 정상회담을 통해 미국과 중국은 물리적 충돌로 갈 것인지 아니면 타협점을 찾을 것인지 그 해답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나라나 개인이나 힘이 없으면 상대에게 무시받고 위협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렇기에 자주국방이 중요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